누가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부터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과 인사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어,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성탄의 기쁨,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우리 주님의 그 사랑에 대한 기쁨, 감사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지난 주일 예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계속해서 마리아의 찬양을 오십일 절부터 생각을 해봅니다. 마리아의 그 찬양이 오십일 절부터 이제 전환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 생각했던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마리아의 찬양의 내용은 과거에 이루신 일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잉태하지 못하던 여자였던 엘리사벳, 평생의 소원이지요. 엘리사벳이 잉태하게 하셨습니다. 그녀의 아픈 마음 상처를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막 가임기에 접어든 나이 어린 소녀를 통해서 그녀가 아이를 가졌다고 선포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가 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만나서 서로 화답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의 내용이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할 방법을 가지고 구원의 일을 이루어 가시고 생각지도 못할 방법을 가지고 상처 입은 한 여인, 그 마음을 치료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십일 절부터 찬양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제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는 개인의 신앙 고백적인 찬양입니다. 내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내 영혼이, 내 마음이 또 나를 복되다 하리라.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찬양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오십일 절부터는 개인의 찬양에서 공동체의 찬양으로 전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오십일 절부터 보면 이제 교만한 자들 이야기를 하시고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셨다, 비천한 자를 높이셨다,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시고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다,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셨다. 이러한 표현들은 이제 다 개인적인 구원의 차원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그 구원이 공동체로 확산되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성탄절의 의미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개인의 은혜, 개인이 받은 은혜, 개인의 신앙 고백의 간증, 아니면 개인의 찬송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성탄절은 그 은혜가 확산되어서 나의 주님께 찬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이 당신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함께 노래하는 절기가 바로 성탄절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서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제 가난한 자들, 주리는 자들, 또 비천한 자들과 함께 그들을 돌보면서 어 이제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그러한 절기가 성탄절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과 공감하는 절기, 연약한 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돌보아주고 그들에게 주님의 긍휼함을 보여주는 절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제 이 성탄절에 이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그러한 절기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십일 절부터 또 자세히 읽어보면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는 과거에 하신 일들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마리아에게 아이를 가지게 하셨고 그보다 앞서 엘리사벳이 잉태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신 일들입니다. 그런데 오십일 절부터 쭉 보면은 내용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하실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게 되어서 어떤 일을 하실 것입니까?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교만한 자들을 흩으시고 권세 있는 자들을 내리치셨고 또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배불리셨다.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다. 메시아가 오셔서 그분이 사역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좀 이렇게 이제 이 세밀하게 성경을 읽는 분들은 대번 이런 질문을 할 겁니다. 내용을 보면 분명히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한 찬양을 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이게 다 과거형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보면 내리치셨다, 높이셨다, 과거형이죠. 배불리셨다, 보내셨다. 그러면 미래의 일을 왜 과거형으로 표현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마리아의 찬양이 어떤 히브리 사람들의 문화 속에서 그 맥락에서 찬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미래의 일을 과거형으로 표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예언적 과거라고 말합니다. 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지요. 그러한 표현 방법을 마리아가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것이 당시 히브리 문학의 수사법인데 비록 누가복음은 헬라어로 기록되었지만은 그러한 전통에서 그러한 맥락에서 누가복음이 기록이 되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 헬라어에도 그런 그 수사법이 종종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어, 이제 명령형 선포가, 명령형 선포가 사실은 간절한 기도입니다. 우리 축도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 나오는 축도의 본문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함께 있을지어다가 명령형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감히 하나님께 함께 있을지어다 명령을 할 수가 있는가? 이건 뭐냐 하면 간절한 기원을 표현하는 수사법입니다. 그러니까 명령형이 사실은 간절한 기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막 싸웁니다. 아, 우리는 성경에 나온 대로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도를 한다. 우리가 맞다. 너네는 왜 축원하옵나이다 하니까 너네는 틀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그건 이제 이 수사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함께 있을지어다는 간절한 기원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이게 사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내가 맞고 네가 틀리다 그러고 막 이제 싸우는데 그걸 보면 이제 참 어리석죠. 이제, 이제 그, 그 헬라어를 모르니까 이제 그런 이, 이야기들을 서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마리아가 하나님께서 내리치셨다, 메시아를 통해서 배불리셨다, 이거 다 과거형이지만은 메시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일들을 하실 것이다 라고 어, 이제 예언하고 있는 그러한 기도문인 셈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마리아의 이 기도는 구약의 한나의 기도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 맥락을 같이 한다는 것이죠. 사무엘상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사무엘을 낳은 한나의 기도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는 기도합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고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시고 귀족들과 함께 함께 하시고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여러분, 한나가 아들 사무엘을 낳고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신다. 빈궁한 자를 올리신다. 오늘 보면 이 마리아의 찬양과 매, 그 아주 맥락이 같습니다. 그런 어떤 신앙의 전통에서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마리아의 이러한 찬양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니면 이 세상의 모든 질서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시는 하나님처럼 그렇게 우리가 볼, 보여집니다. 우리에게 마음이 교만, 교만한 자들은 흩어버리십니다. 마음이 교만한 자들은 무엇보다 항상 남과 나와 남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남들을 무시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정말 근거 없는 자신감이죠. 남들을 멸시하고 자기 자신을 높이는 자들입니다. 가장 문제점이 뭐냐 하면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없이 잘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어버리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아무리 개인적으로 유능하고 아무리 개인적으로 가진 것이 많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사랑하는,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 보면 오십이 절에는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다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 권세를 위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내게 위임된 권세를 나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권세를 누리면서 군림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바로 같은 사람이 그렇습니다. 애굽의 바로. 하나님께서는 바로를 철저하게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애굽에 대한 심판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권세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지배, 지배하고 쥐락펴락하고 자신이 그 권세를 가지고 남들을 심판하고 남들을 억누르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것처럼 남들을 판단하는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을 벌하기도 하고 심지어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기도 하는 그러한 권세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내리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권세 있는 자들이라고 할지라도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피조물입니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는 빈손으로 내보냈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개인의 재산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의 몫을 약탈하는 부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해서 그들이 한 일들을 정말 불의한 방법을 통해서 남의 몫을 약탈하고 내 배를 불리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못 보고 지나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다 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비천한 자들은 높여주신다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비천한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외에는 더 의지할 곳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 밖에는 내가 더 이상 내 마음을 둘 곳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마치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그러한 어 이제 불쌍한 과부처럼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비천한 자들을 높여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낮추십시오. 낮은 곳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두시길 바랍니다. 비천한 자들을 높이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주리는 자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그 사람들에 대한, 주리는 사람들에 대한 긍휼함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머니가 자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러한 마음으로서 주린 자들을 먹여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탄의 절기에 우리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펴고 그들을 돕는 것이 성탄의 주님의 마음에 마음을 품고 성탄에 동참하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 성탄이 될 때 어 이제 그 요즘 거리를 자주 안 나가봐서 모르겠는데 아마도 지금 그 모금을 하고 있을 겁니다. 구세군에서 모금을 해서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가난하던 시대에 구세군 모금한 걸 가지고 막 쌀을 나눠주고 이제 이 쌀푸대를 나눠주고 그런 일들을 했었습니다. 가난한 자들 혹은 주린 자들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지요. 바로 그런 절기가 성탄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기도를 쭉 보면서 놀라는 게 바로 이 점입니다. 어떻게 십 대 소녀의 입에서 이런 기도가 나올 수가 있었겠는가? 십 대 소녀의 마음에서 사회 문제에 대한 그러한 아주 날카로운 그런 그 비판이, 비판이라고 이제 하자면 이런 것들이 언급될 수 있는 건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 어떤 마리아의 그런 찬양을 가만히 읽으면서 이 마리아의 찬양이 선지자들의 찬양, 구약의 선지자들의 찬양과 있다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곧 발견하게 됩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에 보면은 이런 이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있습니다. 이제 이 이새의 뿌리에서 싹이 나는 것입니다. 줄기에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이새의 줄, 그 뿌리라고 하니까 다윗의 아버지 아닙니까? 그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 메시아는 공의로 가난한 자들을 심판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가 하니 가난한 사람들의 뭐 재판을 해서 그 사람들 벌 준다는 뜻이 아니고 공의로, 공의롭게 가난한 사람들을 판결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뭐냐 하면 이 세상의 재판은 왜곡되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돈이 있는 사람에게는 좀 이렇게 여유 있게 그렇게 이제 판결을 하는 것이고 뭔가 이런 어떤 부조리가 있을 것 같은 이 세상인데 그를 날카롭게 선지자가 지적하는 것이죠. 메시아의 왕국이 오면 공의와 정의로서 가난한 자들, 비천한 자들을 공정하게 재판을 하시는 그러한 통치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통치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약육강식의 이러한 어떤 자연세계가 원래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게 되는 거죠. 어린아이가 뭐 독사굴에 손을 집어넣고 이런 표현들이 십일 장에 나옵니다. 메시아가 오게 될 때, 메시아가 오게 될 때 공정한 어떤 세상이 이루어질 것이다. 바로 그 정신과 마리아의 찬양과 서로 있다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은 이러한 사역과 있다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이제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인용해서 하신 말씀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질문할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한 것이 기적과 뭐 걷지 못하는 자들이 걷게 된다, 또 눈먼 자들이 보게 된다, 이런 기적을 말씀하시고 또 하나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전해라, 이렇게 그들에게 일러 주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 낮은 자들, 비천한 자들, 못 배운 자들을 품어주셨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형제와 자매로 그들과 함께 찬양하는 공동체가 교회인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사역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하였던 사람들, 못마땅하게 생각했었던 유대의 지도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예수님께서는 결국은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가 사실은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의 증거가 되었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하는 놀라운 역설이 바로 주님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도행전 육 장에 가면 예수님을 처형하는 데 앞장섰던 그러한 제사장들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그런 일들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메시아가 오셔서 하시는 일들, 공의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실 그러한 꿈을 우리는 꾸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마음을 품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약자들을 위로해주고 소외된 자들을 높여주고 그들을 회복시키는 그러한 공동체가 교회인 것입니다. 무한 경쟁의 이 세계 속에서 소외된 사람들, 어디에 내가 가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 우리는 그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며 그들을 감싸 안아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던 우리 주님의 품으로 그들을 인도하며 그들과 함께 찬양하고 노래하는 절기가 바로 성탄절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복단, 복된 성탄절에 우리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이 복된 날, 이런 주님의 마음을 품은 성도님들 모두에게 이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정말 이 성탄절에 우리들이 낮은 자들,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겸손하게 하여서 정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의 찬양을 기뻐 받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